이장훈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장훈입니다. 오늘도 다이어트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구 킬로그램가 또 올라갔습니다. 들쭉날쭉합니다. 아, 진짜 잘 안되네요. 어제도 두 끼밖에 안 먹었어요. 점심 식사는 코다리 조림과 잡곡밥, 배추김치 뭐 이런 거 먹고요. 저녁 식사는, 어, 싸다 김밥에 가서 오므라이스, 갈비만두 두 개, 떡볶이 시킨 거 조금 빼서 한 사분의 일 뭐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어, 총 팔백칠십구 칼로리가 세이브 됐는데요. 밑에 운동 보시면, 어, 운동이 지금 육백삼십오 칼로리로 나와 있죠. 이게 만보계가 이렇게 나왔는데 전 이렇게 걸은 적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근데 왜 이렇게 됐냐? 자전거를 탔어요. 저녁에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갔거든요. 어, 핸드폰 거치대에 세워놓고 했더니 만보계로 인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볼 때는 육백삼십오 칼로리까지 갈 수가 없어요. 이거 뻥입니다. 예, 그래서 제 생각에 한 이백 칼로리 정도 세이브가 됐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제 자전거 탄 거 한번 볼까요? 이게 백칠십이 칼로리 정도로 돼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또 하루 사이에 거의 일 킬로그램씩 계속 왔다 갔다 하는지, 제가 배우 생활한 이래로 가장 살을 지금 빼는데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꼭 해내고 말겠습니다. 오늘도 중국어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我学习汉语。
어제, 어, 새로운 걸 배웠죠. 새로운 단어가 나왔는데 바로 꾸어라는 단어입니다. 꾸어, 뭐뭐 한 적이 있다. 뭐뭐 한 적입니다. 있다 그러면 이가, 이게 동사 앞에서 씁니다. 꾸어 그러면 취 꾸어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간 적이 없다 그러면 뿌가 아니라 이건, 이건 메이오 할 때 그 메이가 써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메이 취 꾸어, 메이 취 꾸어 이러면 나는 가본 적이 없다 이렇게 됩니다. 메이 취 꾸어가 되면 나는 가본 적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한번 알아듣나 해볼까요? 간단하게 한번 번역기를 돌려보겠습니다. 我没去过.
나는 거기에 가본 적이 없다.
맞네요. 음. 아, 처음부터 산뜻하게 출발합니다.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번호를 골라 영표하세요. 你去过中国吗?我去过中国. 그러니까 가지 않았다는 얘기죠. 你去过中国吗?没去过中国. 이 번이죠. 이 번이 답입니다. 보니까 김치 먹을 줄 아니? 라고 물어봤더니 얘가 나 김치 잘 먹어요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你吃过辣白菜吗？
你吃过辣白菜吗? 너 김치 먹어본 적 있니?
我没吃过辣白菜。
먹어본 적이 없다죠.
你去过中国吗？
그건 중국어니까 상관없고.
你吃过辣白菜吗？我吃过辣白菜。
네, 삼 번입니다. 잘 듣고 뜻에 알맞은 번호와 중국어를 쓰세요. 너 중국어, 너 중국에 가본 적이 있니? 그러면 你去过中国吗? 이거죠.
我没去过中国，我去过美国。你去过中国吗？
삼 번이죠. 일 번은 삼 번. 그 다음에 나는
我没去过中国。
我没去过中国. 나는 가본 적이 없어.
我没去过中国。
일 번이죠. 이거 일 번이고. 자, 써봐야죠. chant를 잘 들으며 단어가 나올 때마다 표시하세요. 자, 중국어죠. 중국어.
中国，中国，中国，你去过中国吗？没去过，没去过，我没去过中国。
네, 다섯 번이죠. 그 다음 没去,没去过,没去过입니다.
中国，中国，中国，你去过中国吗？没去过，没去过，我没去过中国。你去过动物园吗？
你去过动物园吗? 너 동물원 가본 적 있니? 我没去过动物园。
我没去过动物园。
你去过海边吗？
你去过海边吗？
我没去过海边。
我没去过海边。
단어만 살짝 바꿔 표현해 볼까? 你,你去过中国吗? 자, 그럼 여기서 또, 어, 회화 연습을 해봐야겠죠? 한번 제 말을 또 잘 알아듣는지. 구글맨 도와줘! 고고싱! 你去过中国吗？
중국에 간 적 있니?
我没去过中国。
나는 중국에 가본 적이 없다.
你去过动物园吗？
동물원에 가본 적이 있나요?
我没去过动物园。
나는 동물원에 가본 적이 없다.
你去过海边吗？
해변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
我没去过海边。
나는 해변에 가본 적이 없다.
你去过美国吗?
미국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
我没去过美国.
나는 미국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와, 오늘은 잘 알아듣네요.
我学习汉语。
뜻에 알맞은 중국어를 쓰세요. 너는 바닷가에 가본 적이 있니? 나는 바닷가에 가본 적이 있어. 你去过海边吗?我没去过我没去过海边. 너는 동물원에 가본 적이 있니? 나는 동물원에 가본 적이 없어. 기억에 알맞는 중국어를 골라 형표하세요. 너는 동물원에 가본 적이 있니? 你去过你去过动物园吗? 니은에 잘 듣고 니은에 알맞는 중국어를 골라 연표하세요. 나도 바닷가에 가본 적이 있어.
我也去过海边。
我也去过海边。海边 앞에다 是是 시도하다. 한 번, 잠깐만. 一下一下 좋다, 괜찮다.
行，
行
长，
长. 너는 동물원에 가본 적이 있니?
听过，
去过
看过，
去过죠. 너는 바닷가에 가본 적이, 나는 바닷가에 가본 적이 없어. 我没去过.
没看过，没去过。
이 번이죠. 잘 듣고 대답에 알맞은 번호를 보기에서 골라 쓰세요. 你去过日本吗? 한 번.
我没去过日本。
사 번. 자, 你去你去过海边吗?
你去过海边吗？
你去过海边吗?你去过海边吗?
我去过海边。
난 가본 적 있어.
我没去过海边。
가본 적 없어. 이 번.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이장훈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